안녕하세요. A4 종이 한 장으로 돈을 넣을 수 있는 종이 지갑 만들어 볼게요. 풀 필요합니다. A4 종이를 옆으로 길쭉하게 놓아주세요. 그리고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뒤집어주세요. 대문 접기 할게요. 오른쪽 종이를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왼쪽 종이를 다시 반으로 접어줍니다. 방금 접은 왼쪽 종이가 아래쪽으로 가도록 돌려놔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줍니다. 오른쪽 가장자리를 손가락 굵기만큼 조금만 접어주세요. 왼쪽 가장자리도 방금 접었던 것과 비슷하게 손가락 굵기만큼 접어줍니다. 아래쪽 부분에 꼼꼼하게 풀칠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선을 따라 아래쪽 종이를 위쪽으로 반 접어줍니다. 이렇게 위쪽이 종이가 벌어집니다. 종이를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서 아래쪽이 이렇게 벌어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러면 종이 지갑 완성이에요. 색연필, 사인펜 등을 이용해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예쁘게 꾸며주세요.